낳아 기르고 있지만 하루하루 너무나 예쁘고 소중합니다. 자식 키우는 사람들의 마음이죠. 저 같다고 생각했지만 저희 엄마를 보니 그것도 아닌가 봅니다. 결국 제가 그 손을 놓아버리고 말았네요. 우선 제 집안 얘기를 해보자면 어릴 때 아빠와 엄마가 이혼하고 저는 아빠 밑에서 컸습니다. 어릴 때는 잘 몰랐지만 이혼 사유는 엄마한테 있는 것 같았고 이혼을 원하는 엄마에게 그냥 순순히 그 뜻을 받아들였다는 것만 알고 있었습니다. 구체적인 사유는 알지 못했지요. 엄마와 같이 산 시간이라 봐야 제가 초등학교 들어갈 무렵 정도였으니 별다른 추억도 없고 애틋함이나 사랑이 서로 없었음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가끔 저를 보러 제가 다니는 학교에 찾아오기는 했었지만 그때 당시에는 엄마 자체에 대한 관심이라기보다는 저를 데려가서 사주는 피자에 더 관심이 많았습니다. 여하튼 엄마의 손길이 필요한 시기에 그러지 못하고 자랐죠. 제가 성인이 되었을 때 아버지가 자세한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사실관계를 확인하지는 못했지만 엄마에게 다른 사람이 있었던 것 같고 너무 결혼 생활 자체를 힘들어했기 때문에 그냥 놓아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였습니다. 그 말을 듣고 아빠에 대해 너무나 측은한 마음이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엄마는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나타나서 얼굴을 보이곤 했습니다. 그렇게 와서는 한 번에 백만 원씩 쓰고 사라졌죠. 그때도 꼭 남자를 한 명씩 데리고 왔는데 올 때마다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그치만 별다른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아빠와는 이혼한 사이였으니까요. 제가 돈벌이가 없는 학생 때는 그런 것도 좋았습니다. 가끔 용돈이나 받고 필요한 것 사주고 뭐 엄마라기보다는 그냥 일 년에 한 번 정도 보는 산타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렇게 대학교까지 졸업하고 직장이 생겼습니다. 이젠 더 이상 누구의 손길이 필요치 않은 성인이 되었죠. 저도 이제 혼자서 힘들게 저를 길러준 아빠에게 효도를 좀 할 수 있나 싶었는데 역시 부모는 기다려주지 않는다고 했나요. 아빠가 뇌출혈로 쓰러져서 돌아가셨습니다. 아침에만 해도 잘 다녀오겠다고 인사하고 나왔는데 저녁에 집에 들어가 보니 그냥 뻣뻣한 시체가 되어 있는데 제 아빠인데도 무서웠습니다. 충격이 너무 커서 그 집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산을 치르고 나서 당장 어디 갈 곳도 없어 엄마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한 일주일이라도 같이 좀 지낼 수 있냐고 하니 난감해하더군요. 아같이 사는 사람이 있구나 싶었습니다. 이해한다고 하고 그냥 혼자서 호텔에서 며칠 동안 생활했습니다. 그때까지는 도저히 그 집에 들어갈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제 마음을 추스르고 그 집을 정리했습니다.
한평생 그 낡은 집에서 사셨는데 요새 그렇게 흔하디 흔한 아파트 한번 못 살아보시고 돌아가신 것이 늘 마음에 걸렸습니다. 제가 그 집에 살 것은 아니었지만 그냥 두기로 했습니다. 마침 재개발 소식이 있기도 하고 또 아빠와의 추억이 담긴 그 집을 바로 팔아 치워버리기는 싫었습니다. 일상으로 돌아가 생활을 하며 저도 차츰 제 마음을 회복해갔습니다. 그때 대학교부터 늘상 제 옆을 지켜주던 남자친구가 앞으로는 본인이 가족이 되어주겠다고 하며 청혼을 했고 저는 망설일 이유가 없었기 때문에 받아들였습니다. 그래도 엄마에게는 소개를 시켜줘야 할 것 같아 인사를 시켰고 엄마는 사람이 엄청 괜찮은 것 같다며 상견례를 하자고 했습니다. 사실 그냥 부모가 없다고 하고 결혼을 하고 싶은 마음이 컸습니다. 원래 혼주석에는 아빠가 안기기를 바랬는데 그렇게 되지 못했으니 차라리 큰아버지께 부탁해서 그 자리를 채우려고 했는데 엄마는 당연히 본인이 그 자리에 앉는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쨌든 남편들 사람한테도 엄마를 보여줬기에 상견례까지 진행했습니다. 남편도 아버지와 둘이 사는 터라 참 조출한 자리가 되었지요. 날짜를 잡고 나서 꼼꼼하게 준비한 뒤 결혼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정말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문제는 제가 결혼 생활을 시작하고 나서부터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집에 너무 찾아오는 것은 그러려니 했지만 남편에게 따로 연락을 해 만나기도 하고 너무 제 엄마를 쓰려는 것 같았습니다. 남편에게는 이혼한 이유가 사실 아빠가 가정에 소홀하고 몰래 만나는 여자가 있어서 이혼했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고 제가 그걸 남편한테 전해들은 후 너무 화가 나서 돌아가신 아빠 욕보이지 말라 했더니 정말 사실이라고 하는데 그리 뻔뻔할 수가 없었죠. 그러다 몇 개월 뒤에 지금 같이 살고 있는 남자와 헤어졌는지 저희 집에 와서 살면 안 되냐고 부탁을 하기에 딱 잘라 거절했습니다. 그게 안 되면 아빠가 살던 집이라도 팔아서 돈을 좀 달라고 하더군요. 그건 더더욱 안 된다고 말했는데 그게 꼭 너 것만은 아니란 식으로 말하면서 본인과도 같이 살았던 집이고 아무것도 받지 않고 이혼했으니 자기에게도 어느 정도 지분이 있다고 했습니다. 정말 황당한 노릇이었죠. 저는 싹 다 거절했지만 그때부터 제 친모는 남편과 저를 들들볶기 시작했습니다. 저에게 그러는 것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남편에게 전화해서 용돈을 받아가기 시작했고 비를 남편에게 그렇게 안 해도 된다며 앞으로 거절하라고 말했지만 솔직히 쉽지 않다면 안감해하더군요. 제가 확실하게 말해야 할 것 같아서 엄마에게 앞으로 이런 식으로 안 해줬으면 좋겠다고 했으나 막무가내였습니다. 지금 같이 살던 분과 헤어지고 본인이 먹고 살 길도 없고 어릴 때 내가 도와준 게 생각하면 이러면 안 된다 하면서요.
황당해서 나 어릴 때 일 년에 이 일 번씩 와서 용돈이나 주고 간 거, 그게 엄마 노릇한 거라고 생각하냐고 물으니 본인의 인생을 살면서도 저를 놓지 않으려고 최선을 다했다고 하는데 제가 똑바로 해도 어쩔 수 없는 것이 남편에게는 장모이다 보니 함부로 못하는 점을 이용해서 계속해서 저희를 못살게 굴었습니다. 밤 열한 시 넘은 시간에 술에 취해와서는 오늘 자고 가도 괜찮지. 김서방 웃는데 어느 사위가 안 된다고 할 수 있을까요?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저와 남편을 못살게 굴었습니다. 그리고 아빠가 남긴 집에 대한 절반을 저에게 자꾸 요구했고 그것 때문에 점점 사이가 안 좋아져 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주말이었습니다. 남편은 친구들과 낚시를 갔고 저도 오랜만에 혼자 갖는 자유시간이라 결혼하고 나서 고맙다고도 못된 친구들을 만나서 밥이라도 사주려고 나가 있었습니다. 남편에게 전화가 오더니 지금 어디냐고 묻기에 나와 있다고 하니 어머님한테 전화와서 집 앞에 왔는데 아무도 없어서 좀 들어가 있는다고 하기에 비밀번호를 가르쳐줬다고 했습니다. 그러고 나니 뭔가 좀 찝찝해서 저한테 연락을 했고요. 저도 갑자기 불길한 기운이 들어서 엄마에게 전화를 하니 받지를 않았습니다. 멀리 나와 있어 가보지도 못하고 노는 내내 영 찝찝한 게 좋지 않았습니다. 자리를 파하고 집에 돌아와 보니 엄마는 없었습니다. 뭐가 없어졌나 급하게 찾아봤지만 별다르게 뭐가 없어진 것은 없는 것 같아 다행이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다음 주말에 뭐가 없어졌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제 것이 아닌 남편의 시계와 벨트가 없어졌더군요. 예물로 한 것이라 딱히 하고 다닐 일이 없어서 몰랐는데 결혼식 때문에 하게 될 일이 생겨서 찾아봐도 도저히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 화가 나서 전화에 빠졌더니 절대 본인이 아니라고 잡아뜨더군요. 저한테 막말까지 해가면서요. 인연이 이제 어미를 도둑으로까지 본다면서 화를 내는데 저도 지칠 대로 지쳤습니다. 비밀번호 바꿨고 앞으로 함부로 들어오는 일 없었으면 좋겠다고 하니 어디 엄마한테 이따위로 행동하고 말하냐며 저를 나무랐습니다. 엄마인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리 당당하고 자기 마음대로인지 정말 저 같으면 부끄러울 것 같은데 말이죠. 남자 좋아 바람나서 남편이며 자식이며 버리고 나갔으면서 어쩜 이리 뻔뻔한지 정말 싫었습니다. 그냥 아빠가 돌아가시 전까지는 별다른 감정 없이 그냥 엄마로 가끔씩 얼굴이나 보며 편하게 지내면 될 줄 알았는데 제어해줄 아빠가 없으니 완전 막무가내였죠. 최대한 피해야겠다 싶어서 오는 연락도 잘 받지 않고 남편에게도 바쁘다는 핑계로 그렇게 하도록 했습니다.
집에 찾아와도 숨죽이고 없는 척 한 적도 있습니다. 정말 날 낳아준 엄마한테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면 너무너무 스트레스를 주었으니까요. 자질구레한 살림살이를 가져가기도 하고 자꾸 돌아가신 아빠 얘기를 하는 것도 싫었습니다. 또한 잠자고 간다고 할 때마다 너무너무 싫었고 다음날 출근해야 하는 남편을 앉혀놓고 소주를 권하고 마시고 취하고 그런 모습들 정말 남편한테 부끄럽고 싫었습니다. 그렇게 피하며 산지 삼 개월쯤 지났을까요? 시아버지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오랜만에 둘이 만나서 저녁이나 먹자고요. 워낙 다정하신 분이라 저를 많이 예뻐해 주셨습니다. 가끔 비싸서 사먹기 망설여지는 것들 생각해 두었다가 만나면 꼭 말하라고 해주시고요. 그날도 그런 날이라 생각하고 약속한 곳에 나갔습니다. 저녁을 맛있게 먹고 커피도 한잔 하자고 하시기에 카페에 갔는데 정말 충격적인 얘기를 들었습니다. 쥐구멍에라도 숨고 싶을 정도로요. 저희 엄마가 시아버지에게 전화해서 만나자고 했고 처음에는 사돈이니 별다른 생각 없이 만났는데 별다른 용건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넘겼는데 또 다음 날에도 연락이 오고 또 연락이 오고 사돈이라 계속 거절하기도 그래서 몇 번 만났는데 어느 날은 술을 한 잔 하자고 하기에 마셨는데 같이 외로운 처지인데 서로 이렇게 위로해주면서 사는 것이 어떻냐고 물었다고 하더군요. 시아버지는 너무 민망하고 황당해서 저한테 이런 말을 해야 할지 많이 망설였는데 조금 불편하니 어머니에게 잘 좀 말해달라고 하셨습니다. 그 얘기를 들으니 너무 얼굴이 화끈거리고 창피해서 어디 숨고 싶었습니다. 남자 좋아하는 것은 알았으나 어떻게 딸의 시아버지한테까지 접근해서 뿌리치나 싶어서요. 시아버지에게 정말 죄송하다 말하고 저희도 많이 곤란한 상황이라고 말씀드리니 괜히 말했다며 미안해 하시길래 절대 그런 게 아니라고 제가 꼭 단단히 말하겠다고 죄송하다 했습니다. 이게 무슨 정말 집안 망신인지 너무 열이 받아 그 길로 엄마가 살고 있다는 집 주소를 전해받은 적이 있어서 내비 찍어갔습니다. 벨을 누르니 사람이 나오는데 엄마가 아니기에 집을 잘못 찾았나 싶었는데 그 집이 맞더군요. 또 남자와 같이 있었습니다. 제 남편의 시계를 차고 있기에 바로 알아보았죠. 딱 봐도 본인보다 훨씬 어려 보이는 남자와 한방에서 그러고 있는 거 보니 부아가 치밀었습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제가 알바는 아니지만 딸 입장 난처해지게 시아버지한테 직잡거리는 건 무엇이며 그래놓고 딴 남자한테 사위 예물까지 갖다 바치고 집에서 둘이 그러고 있으니 열이 안 받을 애야 안 받을 수가 없었죠. 순간 눈이 뒤집혀서 시계를 뺏으려고 했는데 그 남자가 당신 누구냐며 저를 미친 여자 취급했습니다.
그때 엄마가 나와서 내 딸이라면서 일단 나가서 얘기하자고 하기에 겨우 진정하고 나와서 안 훔쳐갔다 하더니 결국 저 남자 갖다 주려고 그런 거냐고 하니 미안하다고 하더군요. 시아버지한테는 왜 그런 식으로 행동했냐 정말 창피해 죽겠다고 하니 그 영감이 먼저 본인한테 추파를 던졌다나 뭐라나 어쩌고 하기에 진심으로 짜증나서 그냥 앞으로 보고 살지 말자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천류는 못 끊는 거라고 또 씨알도 안 먹히는 소리를 하기에 난 그냥 핏줄 없이 살아도 엄마랑은 이렇게 못 살겠다고 했습니다. 이제 엄마라고 부르고 싶지도 않다고요. 이제 그만 서로 각자 살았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그러면 끊어줄 테니 아빠 살던 집 팔아서 반절 가져오라고 하더군요. 진짜 마음 같아서는 던져주고 먹고 떨어져라 하고 싶은데 그 심해서 그러기도 싫었습니다. 당장 저놈이 하고 있는 시계 가져오라고 했더니 본인 창피해지게 왜 그러냐고 그냥 가라고 하기에 비싼 것이기도 하고 소중한 예물인데 그걸 훔쳐가는 게 말이 되냐고 당장 받으러 간다고 하니 저를 잡아세우더니 인연이 정말 미쳤나 하면서 제 머리를 때리기에 저도 눈이 뒤집혀서 머리채를 잡아버렸습니다. 완전 이성을 잃고 그러고 나서 정신 차려보니 둘 다 만신창이가 돼 있었죠. 엄마는 저에게 천하의 목술년이라며 욕을 했지만 차라리 잘 되었다 싶었습니다. 그냥 그 시계 갖고 떨어져라 또 한 번 내 삶에 걸리적거리면 절도 죄로 신고한다고 해버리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남편은 무슨 일이 있었냐고 난리가 났고 제 얘기를 듣더니 그제서야 진짜 나쁜 여자라며 제 편을 들어주었습니다. 아무래도 장모이긴 했으니 욕하기가 쉽지 않았겠죠. 그래서 앞으로 절대 받아주지 말라 하고 난 인연을 끊고 살겠다고 했고 남편도 동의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며칠 뒤에 남편에게 전화가 와서 용돈 좀 줄 수 있겠냐고 했다더군요. 남편이 무슨 염치로 저한테 전화하시냐고 앞으로 이런 전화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 아내가 인연 끊고 산다고 하니 저도 그 의견 따르겠다 하고 딱 끊었다고 하더군요. 저한테 잘했지 잘했지 하기에 잘했다고 칭찬해 주었습니다. 그 얘기를 들으니 제가 다 속이 시원했죠. 시아버지에게도 솔직하게 다 말했습니다. 여태까지 시달려왔던 것, 이번에 있었던 일까지도요. 정말 콩가루 집안에서 큰애구나 생각할까 싶어 최대한 아무 일 없는 척을 하려 했는데 그냥 솔직하게 털어놓는 게 낫겠다 싶었죠. 시아버지는 이해해 주셨고 앞으로 본인도 연락이고 뭐고 안 받을 테니 걱정 말라고 해주셨습니다. 며칠 뒤에 또 집으로 찾아왔지만 문전박대했고 인터폰 너머로 앞으로 또 한 번 찾아오면 그때 말했던 절도 범으로 신고할 테니 그런 줄 알아라고 엄포를 놓았더니 욕을 몇 번 하다가 없어졌더군요.
처음에는 정말 이 여자가 제 친엄마가 맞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나 고통스러웠습니다만 그냥 정말 남으로 살자고 생각해버리고 행동하니 별거 아니었습니다. 아마 제가 아빠도 없고 형제도 없으니 유일한 가족은 엄마라 생각해서 싫든 좋든 그래도 놓지 않고 어떻게든 맞춰주려 했으나 정말 한번 이상한 사람은 끝까지 가네요. 정말 저런 여자를 저한테 한 번도 나쁜 사람이라고 욕하지 않았던 아빠가 너무나도 멋진 사람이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아예 보지 않고 살고 있습니다. 아, 몇 개월 전에 있었던 일인데는 경찰서에서 전화가 와서 파님 계시냐 묻기에 그렇다 하니 잠깐 와주실 수 있겠냐고 하더군요. 안 간다고 했습니다. 딸은 딸인데 인연 끊고 산다고요. 무슨 일인지 궁금하긴 하나 또 더러운 일 휘말리고 싶지 않았네요. 전세 기간이 끝나면 이사도 가고 폰번호도 바꿀 생각입니다. 가족 번호 전체 전부 다요. 정말 엄마 말대로 천류는 끊어낼 수 없는 것이라고는 해도 끊어내기보다는 그냥 숨어버리는 편이 더 낫겠다 싶습니다. 이런 제가 질타받을 수는 있어도 후회는 없을 것 같습니다. 들들 볶는 친모 정말 이젠 안녕이길 바랍니다. 사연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